자, 이제 민트의 해다. 이천이십삼 년이네. 일 초 지났다. 이천이십삼 년. 민트 축하해. 토끼의 해요. 표정이 안 좋은데, 근데 민트? 토끼의 해 축하해. 아직도 화가 안 풀린 거야, 민트야? 이사하고 나서 아직 많이 화가 나 있지, 민트? 이천이십삼 년 민트의 해입니다. 토끼의 해 축하해요, 민트. 와! <laughs> 민트 축하해. 종태기가 오니까 뭐 통을 바꿔주든 위치를 바꿔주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, 이거 새로운 건가? 이런 호기심을 자극해야 돼. 이게 그냥 다 키운다고 크는 게 아니고 이, 얘 모든 그런 일거수일투족을 딱 이렇게 보고 부족한 걸 딱 해주는. 어때, 민트? 나 엄마 할만해? 엄마 자격이 있어? 어머, 대답했어 방금. 민트야, 새해 복 많이 받아. 뿅! 민트야! 뿅! 뿅! 으. 어머.